X five fifty M 스포츠 모델이고 이것도 지금 바로 출고됩니다. 오공이 같은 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렇게 왼쪽에 충전 포트가 들어가 있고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칠십칠 킬로미터. 그래서 가솔 아직 전기차 좀 전기차가 좀 아직 시기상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왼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요. 충전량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고 화이트에 블랙 시트입니다. 이렇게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에어 서스펜션 이걸로 조절하시면 되고 여기 충전 포, 충전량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네모 컵홀더 들어가 있고 하만카돈 스피커에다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adaptive cruise, 그리고 크리스탈 다이얼이라든가 그런 변속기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당연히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복합 연비도 구 점 사 킬로미터로 거의 십 킬로미터 나왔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이 열에는 이렇게 이 열 sunshade B pillar 송풍구, 이 열 열선 시트 온도 조절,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M 전용 시트벨트 쓰리 컬러 들어가 있고요. 오공이는 이렇게 레터링 좀 틀립니다. 이거 전시차도 바로 출고되니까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엑스 five 오공이.